안녕하세요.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. 맥도날드, 네, 어제 제가 리뷰를 올렸던 리뷰? 리뷰는 아니고, 네, 피쉬버거 필레 오 피쉬라는 버거가 새로 나왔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먹어보고, 네, 일단 또 하나. 근데 맥도날드는 항상 이렇게 냅킨이랑 같이 주죠? 네, 더블 필레 오 피쉬. 네, 이거 패티가 두 개고요. 한번 볼게요. 네, 항상 이렇게 더블이라고 돼 있네요. 이게 만약에 그냥 필레 오 피쉬면 이게 올라오게 아마 해요. 근데 이렇게 딱 열었을 때 더블이라는 거, 너 더블 시켰지? 이거 더블 맞아? 이런 뜻. 이제 뒤집어졌네요, 글자가. 펼쳐볼게요. 지금 따뜻한 상태는 아닌데, 볼게요. 이거 저는 맛있게 먹어서 이거 사왔거든요. 근데 다시 또 먹으려고? 근데 이게 리뷰를 보니까는 소스가 별로 없다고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맛이 소스를 더 달라 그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, 빵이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생선 알래스카 폴락 그거 패티, 그리고 그 사이에 오, 이 생선 맛있겠다. 이게 폴락의 특징이 뭐냐면 이 생선 살이 덩어리 덩어리가 좀 커요. 대구보다 넓덕넓덕 해가지고. 그래서 좀 먹을 때 생선 살을 씹는 느낌이 있고요. 그래서 이거는 더블이다 보니까 두 개 사이에 이렇게 치즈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발라져 있겠죠? 타르타르 소스가? 이 정도네요. 네, 전 이거 괜찮던데? 사람들은 KFC 버거의 특징이 보면 제가 봤을 때 되게 이상하게 이렇게 찌뿌가 됐네. <laughs> 근데 KFC 버거를 보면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느끼기로는 KFC 버거들이 보면 소스 완전 진짜 무슨 소스가 아니라 무슨 스프처럼 너무 흘러내리도록 주는데 저 이 정도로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맛있어서 하나 더 사왔는데 제 느낌은 좋았어요. 왜냐하면 이게 사실은 이런 소스가 너무 많으면 이 맛을 안에 패티 맛이나 햄버거 맛을 버거 맛을 느끼기가 되게 힘든데, 이것 같은 경우에는 전 개인적으로 맥도날드 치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 치즈가 되게 진해요. 그래서 버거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치즈 맛이 나더라고요. 따뜻할 때 먹어보니까. 이거 떡이 되고 있네. 근데 아무튼 이게 너무 많으면 맛을 느끼기가 그런데 충분히 이 생선살도 간이 되어 있고 사람들이 요즘 워낙에 강하게 자극적으로 먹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괜찮았어요. 그리고 이 두 개를 한 이유는 패티 두 개짜리 더블을 시킨 이유는 이렇게 해야 좀 더 좀 제대로 느껴보고 싶은? 왜 치즈버거도 치즈버거만 먹으면 안에 패티를 느끼기는 치즈버거라기보다는 그냥 빵맛만 너무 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거는 네, 그렇지는 않아서 잠깐만 한번 볼게요. 잘라볼까요? 잘라보면은 아니 이래요. 생선이 이 정도예요.
네, 좀 맛있게 먹었고요. 그래서 또 사왔어요. <laughs> 뭐 어디서 보니까는 이 더블이 그냥 한시적으로 나온 거고 그냥 피쉬버거 이 이름 뭐야? 필레 오 피쉬는 계속 나올 거라는데 잘 모르겠고요. 거기까지는. 아무튼 빵이 요만한데 이 정도 두께인데 이 안에 패티가 이 정도 된다는 거. 괜찮았어요. 개인적으로는 <laughs> 이 치즈를 한번 한 장 더 넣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아무튼 그 맥도날드는 그게 안 되죠? 네, 아무튼 펭귄펭귄이었고요. 되게 이상한 모양으로 맛없어 보이는데 맛있어요. <laughs> 제가 너무 10% 만들어버렸네. 아무튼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. Have a good one. 안녕.